자, 25번 해보겠습니다. 뇌물죄에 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틀린 거 고르는데 답은 1번이에요. 자, 1번 답 체크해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공무원이 아닌 사람, 그러니까 비공무원이죠. 비공무원과 공무원이 공모하여, 지금 교사도 아니고 지금 공모라는 거는 뭐야? 공동가공행 의사로 어떤 범죄를 큰 밑그림을 그렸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A, B, C가 같이 어떤 큰 범죄를 저지르겠다는 거야. A, B가. 그죠? 공모했다는 거야. 교사도 아니고. 금품을 수수한 경우에 각 수수자가 수수한 금품별로 직무 관련성의 유무가 다르더라도 각 금품마다 직무와 관련성을 따질 것이 아니라 그 수수한 금품 전부가 불가분적으로 직무행위에 대한 대가로서의 성질을 가지므로 129조 1항에서 정한 뇌물수수죄의 공동정범이 성립한다 했는데, 얼뜻 두리뭉실하게 보면 맞는 것 같아요. 맨날 여러분들이 이 꼬랑지 부분만 맨날 성립한다 성립 안 한다 그거만 보시는 분들은 이 문제를 틀렸을 거야. 그래서 볼 때는 그렇게 볼 게 아니라 꼬랑지도 봐야 되지만은 지금 어떤 부분이 틀렸냐면은 여기 한번 봅시다. 자, 그래서 이 수수한 금품이 직무 관련성의 유무가 다르다고 한다면은 그 각 금품마다 직무 관련성을 따져봐야 된다 그랬어요. 따질 것이 아니라 이 말이 들어가 틀린 거야. 따져서, 그죠? 같이 찢어발기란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판례를 관련된 것을 내가 화면을 준비해 왔어요. 같이 한번 봅시다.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하냐면은, 자, 여기 한번 보자. 예, 다만 그 금품 수수가 수회에 걸쳐 이루어졌고 각 수수 행위별로 직무 관련성의 유무를 달리 볼 여지가 있는 경우에는 그 행위마다 직무와 관련성의 여부를 가릴 필요가 있을 뿐이다. 이렇게 갖고 나와서 서로 직무 관련성을 따져보라고 그랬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 보시면 따질 것이 아니라 이런 말이 들어가서 틀린 거야. 되셨나? 그래서 여기에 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그 각 금품마다 직무와 관련성을 따질 것이 아니라 이 말이 들어가 틀린 거야. 따져봐야 된다는 거야. 되셨나? 요 말이 들어가 틀린 거야. 정답 1번 하시면 돼. 판례번호도 한번 알려드려야 되겠지? 자, 판례번호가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보시면 2009도에, 자, 2009도에 2453 판결에 나왔어요. 그죠? 다시 한번 읽어볼까? 그러면 자, 여기 보시면 금품 수수가 수회에 걸쳐 이루어졌고 각 수수행위별로 직무 관련성의 유무를 달리 볼 여지가 있는 경우에는 어떤다? 그 행위마다 직무와의 관련성 여부를 가릴 필요가 있을 뿐이다라고 판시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관련성을 따져봐야 된다는 것이지. 되셨지? 자, 그러면 보자고 또. 정답 1번 처리하고 동그라미 2번 가보자고. 동그라미 2번에 보시면 비공무원이 공무원과 공동가공의 의사와 이를 기초로 한 기능적 행위 지배를 통하여 공무원의 직무에 관하여 뇌물을 수수하는 범죄를 실행하였다면 공무원이 직접 뇌물을 받은 것과 동일하게 평가할 수 있으므로 공무원과 비공무원에게 형법 129조 1항에서 정한 뇌물수수죄의 공동정범이 성립한다. 그렇죠. 비록 공무원이 아니더라도 비공무원이라도 신분이 없는 사람이라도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교사가 아니라 이거 뭐지? 공동가공의 의사에 의해서 기능적 행위지배를 지금 했단 말이야. 그죠? 기능적 행위지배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나는 이거 할 테니 너는 저거 해라 해서 각자의 임무를 나누어 가졌다는 거야. 일부 실행 전부 책임이죠. 그렇게 되면. 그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떻게 돼? 성립은 연대적으로 하라 그랬었죠. 그래서 형법 제33조에 의해 갖고, 자, 본문에 의해 갖고 어떻게 되는 거야? 공동정범이 성립합니다. 단 처벌은 어떻게 돼? 각각 하게 되겠죠? 신분으로 인해서 뭐예요? 형벌이 무거워지는 경우에는 중한죄로 처벌하지 않는다고 그랬으니까. 그죠? 자, 그래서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이제 3번에 가보자고. 공무원인 수뢰자가 먼저 뇌물을 요구하여 증례자에게 제공하는 돈을 받았다면 그 액수가 예상보다 많아서 후에 반환하였다고 하더라도 형법 제129조 1항에서 정한 뇌물수수죄의 성립에 영향이 없다. 그렇지. 그래서 설사 그 돈을 받잖아요. 그죠? 공무원이 직무의 대가로서 돈을 받게 되면은 뭐 설사 반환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야. 그대로 어떻게 돼요? 죄는 성립해. 그래서 국가적 법익의 범죄는 거의 다 추상적 위험범, 또 위험범이 많죠. 그래서 어떤 행위를 하게 되면은 그 결과 발생이라든지 이런 거하고 상관없어. 그냥 바로 죄가 성립하는 거예요. 설사 그 돈을 반환했다 하더라도 뇌물수수죄가 성립하는 데는 아무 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4번에 가보자. 자, 4번에 보시면은 금품이나 이익 전부에 관하여 형법 129조 제1항에서 정한 뇌물수수죄의 공동정범이 성립한 이후에, 자, 성립했어요. 뇌물이 실제로 공동정범인 공무원 또는 비공무원 중 누구에 귀속되었는지 이미 성립한 뇌물수수죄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렇지. 누가 나누어 가졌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쨌든 돈 같이, 그죠? 공모에서 범행을 같이 공동정범, 공모해갖고 뭐예요? 범죄를 갖다가 저지르게 되면은 그 실제 그 뇌물이 누구의 귀속인지는 따질 필요가 없어요. 그죠? 뇌물수수 죄의 영향에 미치지 않는다. 맞는 얘기야. 되셨나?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마치겠습니다.